두둔.
한조 카드 나오면 줘야지.
아, 개덥다. 아, 샤워 한번 할까? 안 되겠다.
난 켰더니 또 추워졌는데.
집 바꾸자.
관- 관리비. <laughs> 관리비를 부탁합니다.
그들 관리비 얼마야?
아직 한 달 통째로 받아보지 못했어요.
아, 뭐 청구 나오는 거야? 계약할 때 안 얘기하고.
어? 뭐라고?
그거
계약할 때,
아, 공과금이랑 안 나와.
공용 전기세랑 그런 것까지 다 나와 다 해서 나올 거든.
아,
오피스텔은 그런가 보더라고.
되면
근데 저번 달에 내가 이십 일 정도 살았는데 사만 오천 원 나왔어.
에이, 뭐 얼마 안 나오네.
정도면
근데 그땐 에어컨을 안 켰었으니까. <laughs> 무력.
중앙난방이 아니라 개별 난방이네.
약간 중앙난방 기반으로 해서 그게 켜져 있는 순간에만 내가 킬 수 있나 봐.
어. 아, 아.
약간 뭔지 잘 모르겠지만 어, 그런
뭔가 이상한데? 화이팅 화이팅.
파이팅!
파이팅.
일단 저기 위에 없고.
어.
그러면 저 안에를 조심해야 돼.
아나다, 아나. 아나 힐 밴 빠지고, 디바.
다 왼쪽? 다 왼쪽?
왼쪽에 아무도 없어요.
솔저.
오른쪽으로 못 들어간, 오른쪽 들어가.
왜 아무도 없어? 아, 쎄한데? 들어와, 들어와. 둘 다 와요.
아, 들어가도 돼.
어, 애들 오른쪽에 다 있다.
저건 처음 보는 포지션이네.
맥크리.
자, 피.
이제 내가 케어할게요.
오케이. 저기 아나랑 다 있다. 이 층에, 삼 층에. 아, 위로 올라갈게요, 힐러들.
연승이 힐 안 돼.
디바 디바 부조화. 아이고.
여기, 여기, 여기. 날 살려줘. 아이고.
미스터 컷. 아, 늦어서 죄송.
아니, 솔저에게 죽었어.
아, 씨, 힐 밴.
아나컷 good.
이제 삼 대 삼임. 사 대 사인가? 우리가 어쨌든 유리한 것 같아.
한 명만 살리려고.
좋아, 좋아. 나 왔어요, 왔어요. 아, 방패 들어, 방패 들어. 원숭이, 원숭이, 빼고, 빼고, 빼고.
나, 나,
창 밖으로 나, 창 밖으로.
원숭이, 원숭이 딸피.
어?
집 안에, 집 안에 송하나.
아,
집 안에 송하나.
솔저 개피. 솔저 컷 good. 오, 나이스. 한조. 와. 아나, 아나 계단.
왔다.
나이스.
아.
아, 우리 한 칸도 안 먹혔구나.
와.
이렇게 이길 수도 있구나.
승리.
아, 더워.
아, 한 번 죽었어. 나 기쁘다.
최고의 플레이.
오.
한조 카드 주고 가자. 그리고 다음 판에 적으로 만나는데.
그런 말 하지 마.
오.
와,
쩔어.
오.
이게 진짜 쩔었어.
안 하겠다. 어,
어?
어, 어.
없네.
카드가 없어.
그랬어. 그럼 제냐타.